얘 욕하는데.
욕한다, 욕한다.
안녕하세요 친구 여러분, 제 이름은 로희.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, 바로 파이로 콤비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저번 업데이트 스노우콘이 콘을 많이 먹은 상태에서 두 명의 파이로가 플레이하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꾹꾹꾹. 파이로 마스터 연두와 함께 할 겁니다.
와우.
오케이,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. Let's go!
로희님이 요즘 많이 궁해요.
동하다니.
맞아요 여러분, 제 마음속에는요 언제나 작년 이맘때가 생각납니다. <laughs> 10만 조회수.
뭐지?
<laughs> 야, 여기 있잖아. 여기 앞으로 훅 가면 안 돼. 여기 블럭 없어. 너무 자연스럽게 뛰었어. 이 맵이 내가 진짜 싫은 이유예요 여러분. 이게 이 맵이 이상하게 잘 떨어져, 애들이 주변 사이드로.
로희님.
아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어? 야, 얘네들 다 이상해. 야, 왜 자꾸 떨어지지 얘네들. 야, 방금 한 명도 그냥 떨어져 죽었어. 아, 너무 웃긴데?
뭐지? 로희님, 나 한 입만. 나도 지질래. 아,
못 지죠.
때리기만 하면 돼.
오케이, 때렸어.
나이스.
올라왔어? 오케이. 야, 한번 들어가.
제가 한번 싹 먹을까요? 싹 먹을까?
들어가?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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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,
오케이.
아, 들어가, 들어가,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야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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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형 빠진다, 형 빠진다, 형 빠진다.
어?
<laughs>
몇 개 먹었어요?
형 두 개.
아, 나 3개 먹었는데.
아, 아깝네. 야, 빠질 때 빠져야 돼. 치치빠빠.
나도 빠지려고 했거든? 타이밍이 너무 안 맞았어.
늦었어.
Green has pyro and raise blade.
뭔 소리지?
쏴, 쏴, 쏴.
우와, 씨.
오케이, 가.
나이스. 어어!
사실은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.
뻥이야.
잡자, 잡자, 잡자.
루인 때려! 루인 때려!
때렸어, 때렸어, 때려. 나이스.
나이스!
어우, 나 왜 자꾸 죽냐. 이게 살았었는데.
A few moments later.
님들 게임 잘해요.
What the?
나 근데 이 맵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맵이야.
비어있는 데가 많거든. 마치 로이님 머리 숱처럼.
너의 미래.
내 미래 풍성충.
<laughs> 희망사항.
로이님 미래 빡빡이.
네 얼굴.
내 얼굴 로이.
짜증나는데? 아, 이거 아니 이거 불이 안 보여가지고 맞는지 안 맞는지 몰라.
드디어 걸을 순간이 온 건가?
뭘 자꾸 걸러. 야, 오늘 핑 왜 이러냐고. 눌렀다고 눌렀다고. 야, 한 명 죽은 것 같은데.
늦게 죽냐?
야, 한 명 죽었어. 낑겨가지고.
로이님 우리 집에 huge lucky block 2개 떴어.
야, 내가 먹어야지.
맛있다. 맛있다.
아하!
<laughs> 아니 저거 나 아닌데. 그리고 나 아니야.
브로시 미안. 쏘리.
나 랩을 있었는데.
얘 욕하는데.
욕한다, 욕한다.
<laughs> 이와 트롤.
넣어놨어요? 저거 먹어요. 나가래. <laughs> 나가.
뭘 나가.
Please leave. <laughs>
아니 내가 무쌍 찍는 거 보고서 보여줘야겠다. 사야지. 미안해, 잘못 말했어.
뭐였지?
로히. He killed me. I had rage.
<laughs>
아, 레벨 있었는데 죽였대. 아, 빡칠만 했대. <laughs>
다 뒤져라. 너 뒤에 사람 없어? 응? 사람 없어? 어? 알았어. 킬해줄게. 걱정하지 마. 형 믿으라고. 친구. My friend. Believe me.
Please leave.
아니, 아까 실수라고 연두인 줄 알았어요. 여러분, 제가 지금 다른 사람들한테 트롤 안 합니다. 연두가 내 걸 막 뺏어 먹으니까 내가 하려는데 연두인 줄 알았지.
깜짝아.
<laughs> 야, 저기 들어가면 죽는다. 저기 들어가면, 야,
빠바밤 빠바바 빠바밤 빠바바 빠바바 빠바바.
너 일로 와봐. 너 일로 와봐. 너 죽여버린다. 너 진짜 내가 죽여버리겠어, 너.
멋있다.
아!
딜리셔스.
안 맞아. 오면
이제 쟤도 말 안 한다.
야, 도망가. 야, 왜 너 또 나왔어? 너 미안해, 미안해. 야, 이거 없어. 야, 없어. 야, 없어.
핵 떨어진다. 핵 떨어진다.
어디, 어디, 어디? 우리 집, 우리 집, 우리 집.
우리 집, 우리 집, 우리 집.
예, 우리 집, 우리 집 조졌어. 야, 조졌어, 조졌어.
오! 나중에 영상 꼭 돌려보세요.
너 죽였구나? <laughs>
어.
야, 나랑 너랑 둘만 남았는데 나보고 나가라 그러면 그게
아, 로이님. 로이님 보고 최악의 teammate래.
에이, 왜 그래 우리끼리. 우리 <laughs>
언제 왔다고 우리 사이야. <laughs>
우리 엄마가 로이보다 잘하겠다.
야, 선 넘네. 너네 엄마가 나보다 잘한대.
왜요?
이씨, 선 넘네.
<laughs>
킬 내가 제일 많어. 너 0kill 나 8kill이야. Oh yes. Oh yes. Oh yes.
야, 죽었어.
아, 죽었어 그 친구?
<laughs> 어, 죽자마자 바로 나가네.
목표를 포착했다.
나이스. 한 명 컷. 오케이. 어, 뭐야? 얘 뭐지? 얘 뭐지? 이걸 왜 안 먹었지? 오, 쟤 뭐야? 와, 진짜. 야, 레블이 한 번을 안 뜨네 그때 이후로. 와, 진짜 너무하네, 너무해. 어쩔 수 없다. 이거 뽑고. 아니야. 아니야, 로비 가는 거 아니야. <laughs>
<laughs> 옆에서 뭐가 떨어져.
오케이, 컷.
우와, 데미지 봐. 와.
여러분 보시나요? 오케이, 여러분 보여지나요?
와.
파이로와 스노우콘의 조합, 여러분 절대 이기지 못합니다. 아, 내가 아까 그 친구 나갔어. 아, 너무 미안하네.
와우. 거대 수원.
뭐야? 오케이, 컷.
예, 컷. 컷, 컷.
나도. 야, 나 피통 없는데 조졌어.
꼼짝마겠어?
피통 없는데.
1년이 지나도 똥손이시네요.
안녕히 계세요.
도와줄게, 도와줄게, 도와줄게.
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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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두 도와줘.
아!
<laughs> 연두야, 난 도망갈게.
에?
미안해요. 야, 5분 동안.
조졌네 이거.
아야, 아야, 아야.
얘 컷이야, 컷이야, 컷. 한두 대만 때리면 돼.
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
때리면 컷이야. 때리면. 오케이, 컷.
나이스.
잡았어. 야, 에메랄드 7개인데. 아! 아! 아!
Hello.
아니죠? 살았죠?
안 죽었는데 문제는 저걸 나만 본다.
로이님, 내가 구하러 갈게.
안 와도 돼. 나 도망간다. 나 간다, 간다. 빠진다, 빠진다, 빠진다.
아,
빠진다. 불안하다, 불안하다, 불안하다. 안 맞았다. 어우, 안 죽었다. 어우, 야야야야야야야. 야야, 너도 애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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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매.
아, 세 개.
너 세 개 써? 애매, 애매.
오.
오케이. 자, 이제 시작이야. 내 꿈은.
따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어?
오케이, 고! 올라오면 죽어야 아저씨. 아저씨 아프죠? 아프죠?
피나는 나이스.
솔직히 말해. 솔직히 말해. 아프죠?
로이님, 우리 집에 보라색.
나 내가 다 먹을 거야. 볼 거야. 어? 야, 다 똥밖에 안 나온 거 실화냐? 야, 이 정도면 급똥인데 내가 볼 때?
뭐밖에 안 나왔다고요?
침대밖에 안 나왔어. <laughs>
<laughs> 로이님, 운빨. 그래, 여전하네요.
미안해요, 형. 미안해요. 형, 미안해요. 형, 미안해요. 형, 미안해요. 이거 이상해. 이거 이상해. 이거 이상해.
죽였다, 죽였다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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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형, 형, 이거 이상해.
뭐야?
형, 이상해. 이거.
어?
아, 형.
어? 어떻게 이겼어요?
여러분, 내지컬로 플레이를 해야 된다고요. 오늘은요, 파이로와 스노우콘으로 한번 해봤는데요. 여러분 어떠신가요? <laughs> 무시무시하지 않나요? 그냥 다이아 갑옷이 샤르르 녹아버립니다. 자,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, 그리고 네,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, 여러분.
나는 연두.
안녕.
안녕.